네, 이번에는 돈보다 건강, 건강의 경제학 순서입니다. 요즘 솜털 같은 봄바람, 또 눈부신 신록을 친구 삼아서 산도 타고 강변도 걷고 정말 빨리 보내고 싶지 않은 계절이죠. 그런데 등산이나 나들이 갔다 오면은 늘 후유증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이 적지 않습니다. 바로 무릎 통증인데요. 특히 남성보다 요즘은 젊은 여성분들도 무릎 관절염을 많이 앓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은 여성들의 보행 습관이나 자세에 뭔가 문제가 있다는 거 아닐까요? 자, 지금부터 관절염을 부르는 나쁜 생활 습관은 무엇이고 어떻게 간편하고 경제적으로 치료할 수 있는지 함께 배워보겠습니다.
퇴행성 무릎 관절염을 위한 기능성 신발로 유일하게 특허를 받은 제품도 있다. 자연스러운 보행 시 대부분의 사람들은 무릎이 몸 바깥쪽으로 이동하게 된다. 이런 현상이 누적되면 다리가 점차 O자형으로 변하는데 대부분 정상 성인의 다리도 평균 약 이 도가량 안쪽으로 휘어있는 가벼운 O자 다리다. 원래는 다리에 하중이 전달되는 기계적인 축, 즉 엉덩이 관절의 중심에서 발목을 연결하는 선이 무릎 관절의 중앙을 지나야만 하중이 무릎의 안쪽과 바깥쪽에 골고루 전달된다. 하지만 다리가 O자형이면 이 축이 무릎의 안쪽을 지나 무릎 안쪽에 과도한 하중이 실리는 것이다. 그런데 이 신발은 마름모꼴 신발창이 신발 바닥의 중심을 바깥쪽으로 이동시켜 무릎 안쪽에 집중되는 압력을 줄여준다고 한다. 과연 효과가 있는지 직접 확인해봤다. 먼저 발바닥에 가해지는 압력을 측정해보니 압력의 분포가 불규칙적인 일반 신발과 비교해 특허를 받은 기능성 신발은 확실히 발 전체로 충격이 분산된다.
이것이 굉장히 균형이, 균등 있게 그 압력이 비교적 균등하게 퍼져서 중앙 쪽으로 이렇게 잘 지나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동작 분석 실험을 통해 무릎 안쪽에 가해지는 힘도 측정해봤다. 일반 신발과 비교해보니 그 힘이 상당히 감소한 것을 확인할 수 있다. 하이힐과 비교해보면 차이는 더욱 뚜렷하다.
무릎에 가해지는 힘이라는 것은 결국은 우리 몸무게가 발바닥을 디딜 때 그 무게가 이제 무릎으로 가해지는데, 일반 신발에 비해서 기능성 신발은 내측 무릎에 가해지는 힘의 압력을 좀 최소한 더 줄일 수 있는 그런 기능을 갖게 됩니다.
앞서 축구화 얘기 잠깐 했는데요. 축구화뿐만이 아닙니다. 스포츠 분야를 넘어 최근 일상생활까지도 첨단 기술의 날개를 단 신발들이 개발되고 있는데요. 과연 그 속에는 어떤 특별한 과학이 숨어 있을까? 과학을 알면 세상이 즐겁다 해서 알아봅니다.
착지 시 계속되는 충격은 관절염을 유발하게 되는데 관절을 감싸고 있는 연골의 마모가 진행되면서 심한 통증을 느낄 수 있는 것이다. 관절을 보호하기 위해 제작된 기능성 신발. 기능성 신발의 충격 흡수는 어느 정도일지 실험해봤다. 일반 신발의 경우 뒤꿈치부와 중족 골두부에 압력이 집중되는 것을 볼 수 있다. 반면에 기능성 신발의 경우 압력이 고루 퍼지면서 충격이 흡수된다. 이는 임상실험 결과에서도 나타났는데 발바닥에 가해지는 압력이 전체적으로 감소함을 알 수 있다. 발목이 좌우로 회전하는 운동 범위를 실험하는 동작 제어 실험. 이 실험에서는 운동량이 많을수록 관절의 꺾임량이 많아지게 되는데 이때 피로가 쌓이고 부상의 위험이 높아지게 된다. 결과표를 보면 기능성 신발은 일반 신발에 비해 맨발에 가까운 자연스럽게 움직임, 정상적인 범위로 제어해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다.
첫 번째는 충격 흡수 분산 기능이고요. 두 번째는 발의 뒤틀림을 잘 잡아줘야 되고, 세 번째는 신발.
최근 웰빙 걷기 붐을 타고 기능성 신발이 큰 관심을 모으고 있다. 허리와 무릎에 충격을 최소화하는 신발부터 당뇨와 비만에 효과적인 신발에 이르기까지 그 기능 또한 다양하다. 첨단 기술의 날개를 단 신발들. 웰빙과 아이티 시대를 대변하는 아이콘으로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진화할 것이다.
걷기 인구가 늘어나면서 노년층을 위한 신발도 다양하게 연구되고 있습니다.
음, 이게 우리가 지금 한 게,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또 봤을 때
노년층의 걷기에 있어 가장 큰 문제는 관절에 무리가 가는 것인데 그것을 해결하는 신발입니다. 걷기 신발은 이렇게 의료용으로도 발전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나이가 들면 자연스럽게 우리 체중이 이제 몸 가운데로 이렇게 집중이 되기 때문에 다리가 점점점 이제 오자 다리로 바뀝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관절염 환자들 보면 통증이 저기 무릎 안쪽에 오는데, 아, 걸으면서 살짝 이게 내측으로 살짝 이동합니다. 이동해서 무릎을 내측으로 이동시켜줌으로 인해서 다리를 일자 형태로 만들어주고 그 무릎 내측에 이제 그 통증 부위에 압박을 감소시켜줌으로 인해서.
부산의 신발 전문 연구소의 성능 평가를 의뢰한 삼십여 건 중에 걷기와 관련된 기능성 신발만 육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걷기 열풍과 더불어 부산의 신발 산업도 제이의 르네상스를 맞고 있습니다.
네, 건강에 대한 관심이 날로 높아지면서요. 최근 인기를 모으고 있는 운동이 걷기 운동인데요. 운동도 과학의 원리만 알면 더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어떤 신발을 선택하느냐에 따라 운동 효과에도 차이가 나는데요. 구두를 신고 운동하는 모습도 보였고요. 겨울에 미끄럼 방지를 위해 등산화를 신고 운동하시는 분들도 있었습니다.
아, 충격 흡수를 잘 못하면 그 발의 피로감을 증가시키게 되고 부상의 원인이 되기 때문에 충격 흡수가 잘 되는 신발을 아, 고르시는 게 좋습니다.
네. 먼저 단화를 신고 발에 전해지는 압력을 과학적인 방법으로 측정해보기로 했는데요. 걷고 또 걷고 삼십 분 동안 걸었습니다. 실험 결과 발에 가해지는 평균 압력이 십일 점 칠이 나왔는데요.
예, 일상 우리가 그냥 걷기에는 괜찮은데 어, 걷기 운동에 사용을 하면 어, 발의 압력이 굉장히 높게 나와서 어, 발바닥의 건강이 굉장히 안 좋습니다.
발바닥이 아프죠.
네. 이번에는 등산화를 신고 발에 가해지는 압력을 측정해봤는데요. 그 결과 평균 압력이 구 점 칠이 나왔습니다. 마지막으로 걷기용 운동화를 신고 실험에 임했는데요. 과연 발에 가해지는 압력이 얼마나 나올까요? 걷기용 운동화는 비교적 적은 수치인 육 점 오가 나왔습니다.
어, 제일 낫네요. 예.
네. 모든 실험을 종합해본 결과 네 가지 운동화 중 걷기용 운동화가 발의 충격을 가장 많이 덜어주었습니다.
전문 걷기 운동화가 아, 딴 신발에 비해서 어, 뒤꿈치나 앞부분에 아, 충격 흡수가 굉장히 좋은 거로 나와 있습니다. 이러한 그 충격 흡수가 뛰어난 그 어, 걷기 신발을 신고 운동해야만 우리 몸에 어, 이상이 없고 오랫동안 건강하게 운동을 이제 할 수가 있겠습니다.
무엇보다도 몸매 교정과 다이어트에 훨씬 효과적이라고 합니다.